예, 우리 왼쪽 오른쪽 앞뒤 바라보시면서 인사하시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환영합니다. 네, 잘 오셨습니다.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5장 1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5장 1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나는 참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이시다. 내게 붙어 있으면서도 열매를 맺지 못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다 자르실 것이요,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많은 열매를 맺도록 깨끗하게 손질하신다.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말한 그 말로 인해 이미 깨끗해졌다. 내 안에 머물러 있어라. 그러면 나도 너희 안에 머물러 있을 것이다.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않으면 스스로 열매를 맺지 못하는 것처럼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않으면 열매를 맺을 수 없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다. 그가 내 안에 있고 내가 그 안에 있으면 그 사람은 많은 열매를 맺는다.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 누구든지 내 안에 있지 않으면 그 사람은 쓸모없는 가지처럼 버려져 말라 버린다. 사람들이 그런 가지들은 모아다가 불 속에 던져 태워 버린다. 만일 너희가 내 안에 있고 내 말이 너희 안에 있으면 너희가 원하는 것이 무엇이든지 구하라. 그러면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제자가 되고 이것으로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다. 아멘. 오늘부터 앞으로 한 약 3주 정도 우리 아름다운 삶을 향하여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나누기를 원합니다. 언젠가 포도나무의 비밀이라는 책을 읽은 적이 있습니다. 혹시 우리 가운데에도 읽으신 분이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이 책을 쓴 저자는 요한복음 15장 말씀을 통해서 그리스도인이 이 땅을 살아가는 목적, 그 목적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그 목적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열매, 그 열매를 맺기 위해서 우리는 세상에 존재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인 요한복음 15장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오늘의 본문의 배경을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요한복음 15장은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들어오신 이후에 일어난 사건들을 말씀하신 내용들을 기록하고 있는 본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최후의 만찬을 나누시고 그리고 밖에 나와서 제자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시게 되죠.
그런데 아마도 학자들의 추측에 의하면 예수님께서 포도밭을 지나가는 상황 속에서 아마 이 포도나무 가지의 비유를 말씀하셨을 거라고 이야기하는 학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오늘 본문 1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 자신을 포도나무라고 설명하십니다. 생명의 근원이시고 진짜 열매를 맺게 하시는 분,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가지는 무엇일까요? 가지는 바로 우리를 이야기합니다. 포도나무에 붙어 있어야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농부는 하나님 아버지를 이야기합니다. 농부이신 하나님께서 이 가지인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을 자르기도 하고 또 다듬으시기도 하고 키우시기도 하고 돌보시기도 한다라는 것을 이 농부라는 존재를 통해서 우리가 엿볼 수가 있습니다. 이 요한복음을 기록한 이 요한이 가장 많이 이 포도나무의 비유에서 반복하고 있는 단어가 무엇일까요? 물론 거하라 라는 단어도 많이 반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반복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열매라는 단어입니다. 대표적으로 열매 없는 가지는 버려지고 열매 맺는 가지는 더 많은 열매를 맺게 하실 것이며, 그리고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제자가 될 것이다 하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열매라는 단어의 의미를 보면 믿는 자들의 삶에 나타나는 선한 행실이라는 것을 성경 전체의 내용을 통해서 종합해 봤을 때 열매의 의미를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에베소서 2장 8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구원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구원은 너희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이다. 왜냐하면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너희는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선물로 구원을 받았다. 이것이 바로 에베소서 2장 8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나서 바로 다음 절에 등장하는 이 10절 말씀, 우리 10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구원해 주신 이유를 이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미리 예비하신 선한 일들을 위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창조된 하나님의 피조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선한 일들을 행하며 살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이유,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신 이유는 바로 선한 일을 하게 하기 위해서 구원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선한 일을 위해서 우리를 지으시고 구원하셨다는 것입니다. 이 본문이 말씀하고 있는 선한 일, 선한 행위, 선한 삶, 이런 것들은 바로 이 요한복음 15장에서 말씀하고 있는 열매와 연결해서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이 열매, 이 선한 행실은 하나님과 관계된 사역을 할 때만 해당되는 그런 사용되는 단어만이 아니라 내 삶 전체에서 드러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 내 삶 전체에서 드러나는 예수님의 능력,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다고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2절에 보게 되면, 15장 2절에 보게 되면 열매와 관계된 네 가지 상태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보면 <clears throat> 열매가 없는 상태에 대해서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열매가 있는 상태에 대해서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열매가 있지만 하나님께서 때로는 더 많은 열매가 생기도록 가지를 손질하시는 그러한 상태도 있다고 성경이 말씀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풍성한 열매가 있는 상태를 이야기합니다. 이 네 가지 상태를 신앙의 모습으로 많이들 비유해서 우리가 설명하기도 합니다. 열매가 없는 상태는 어떠한 상태로 이해할 수 있을까요? 믿음은 있지만 삶의 변화가 없는 그러한 상태로도 우리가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또 교회는 오래 다녔지만 정작 주님의 성품, 주님의 능력, 주님의 은혜가 그 삶에 없는 그러한 상황을 짐작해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열매가 있는 상태는 어떠한 상태를 이야기하는 것일까요? 아주 작지만, 아주 눈에 보이지 않지만 아주 조금이라도 변화가 시작되는 그런 상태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행동, 그리고 말, 그리고 관계, 마음, 이러한 것들이 조금씩 조금씩 변화되어가는 그 변화의 시작 가운데 있는 그런 상태부터 우리가 해당된다고 그렇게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더 많은 열매가 생기도록 가지를 손질하는 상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깨끗하게 하시기 위해서, 정결하게 하시기 위해서, 거룩하게 하시기 위해서, 더 많은 열매를 맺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의 삶을 만지실 때가 있습니다. 우리도 성경 곳곳에서 그러한 모습들을 보기도 하고 또 성경 말씀을 통해서 확인하기도 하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만지실까요? 훈련을 통해서 만지시기도 하고 그리고 징계하심을 통해서 우리를 만지시기도 합니다. 그리고 때로는 우리의 삶에 고난을 허락하심을 통해 우리의 삶을 만지시고 단련하시고 다듬어 가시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풍성한 열매가 맺힌 그런 상태를 어떠한 모습으로 비유할 수 있을까요? 삶의 전반적인 전체적인 모습 가운데 예수님의 성품이 드러나고 흘러가는 그러한 삶의 모습을 우리가 떠올릴 수가 있을 것입니다. 스펄전 목사님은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정말 그리스도인, 정말 멋진 그리스도인, 열매 맺는 그리스도인, 풍성한 그리스도인의 모습, 그 모습을 온도계와 온도 조절계로 비유했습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온도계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온도계는 주위의 온도의 환경에 영향을 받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오르락 내리락 하죠. 영향을 받죠. 그러나 온도 조절계는 어떻습니까? 우리가 집에서 히터를 틀 때 아니면 에어컨을 틀 때 온도 조절계로 일정한 온도를 맞춰 놓으면 어떻게 됩니까? 그 온도 조절계를 통해서 주위의 온도가 맞춰집니다. 마찬가지로 그리스도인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우리의 삶의 모습은 환경이나 조건에 영향을 받는 그런 온도계와 같은 삶이 아니라 환경이나 조건을 변화시킬 수 있는 온도 조절계와 같은 삶, 하나님께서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그러한 삶이 되기를 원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아마 풍성한 열매가 있는 상태로도 우리가 연결해서 아마 살펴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의 모습, 이러한 모습을 우리가 어떻게 나타낼 수 있을까요? 어떻게 열매를 맺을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에 보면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먼저 윗부분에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시죠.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 그러나 동시에 이렇게 또 말씀하십니다. 너희들이 열매를 많이 맺어야 아버지께 영광이 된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처음에 말씀하신 것처럼 열매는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께 붙어있는 사람만이 맺을 수 있다고 예수님께서 가장 먼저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이것을 다른 말로 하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는 그런 사람만이 열매를 맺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복음이 무엇일까요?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들어오셔서 내 속에서 언제나 나와 함께 계시는 것, 언제나 나와 함께 계시면서 내 삶 가운데 늘 나와 동행하시는 것, 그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지금 이 순간에도 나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이전에 내 방법과 또 이전에 생각했던 내 뜻과 또 내 계획대로 그렇게 계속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나와 함께하고 계시는 예수님, 그 예수님이 원하시는 뜻을 따라 사는 삶, 예수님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우리가 가는 삶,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이고 그것이 바로 복음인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지만 여전히 실수가 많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우리 안에는 선한 것이 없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부끄러운 모습 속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내 안에 계십니다. 그리고 내 안에 함께 계시면서 늘 나와 매 순간 동행하고 계십니다. 내 안에 주님이 사시기 때문에 내 안에 살고 계시는 그 주님, 그 주님을 근심시키지 않기 위해서, 그 주님을 실망시키지 않기 위해서 나를 위해 죽으시고 그리고 나를 위해서 부활의 생명을 주신 그분을 기쁘시게 해드리기 위해서 우리는 선한 생각, 선한 말, 선한 모습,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러한 마음과 생각과 행동을 우리가 하게 되는 것입니다. 왜요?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그분을 의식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것이 복음인 것입니다. 내 안에 계신 주님과 동행하면서 예수님과 함께 사는 것. 이것이 바로 예수님 안에 거하는 삶이고 주님 안에 살아가는 삶이라고 성경이 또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과 이렇게 함께 살아가는 삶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요, 우리의 마음이 훈련되어지기 시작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이 만들어지기 시작하고 다듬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어느새 점점 우리는 주님이 원하시는 삶의 모습으로 그렇게 살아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열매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의 노력과 바로 우리들의 노력과 우리들의 수고를 포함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단순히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하시는 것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가끔씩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잖아요. 아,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시고 또 나를 통해서 일하실 것이기 때문에 나는 할 것이 없어. 다 주님이 하실 거야. 그런데 이 밑에 말씀에 보시는 것처럼 열매를 많이 너희들이 맺어야 한다. 그래야 아버지께 영광이 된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모습도 우리의 마음도 중요하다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부분이 분명히 있고 또 우리가 감당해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신앙생활은 하나님과 우리가 함께 이루어가는 것입니다. 왜 그래야 할까요? 바로 그 이유는요, 하나님께서 그것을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사실 원하시면 혼자서도 스스로 모든 것을 이루어 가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기로 결정하셨고 우리와 함께 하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우리의 모습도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마치 아버지가 이 자녀에게 어떤 일을 맡기고 나서 어떻게 합니까? 맡기지만 지켜보잖아요. 지켜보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매 순간 우리와 동행하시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참여하기를 원하고 계시고 우리를 지켜보고 계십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이고 하나님께서 가지고 계시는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의 뜻에 동참하는 삶을 통해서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열매는 구체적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 어떻게 나타나게 될까요? 먼저는 우리의 개인적인 삶의 모습을 통해서 열매가 나타나게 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나오는 평강이 있습니다. 하나님만이 주시는 소망이 있습니다. 이건 세상에서도 찾을 수가 없죠. 그러나 세상 사람들은 여전히 찾아다니고 있죠. 그런데 세상에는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 안에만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만 얻을 수 있는 이 평강과 소망, 이것이 우리를 붙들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잡고 계시기 때문에 앞에서 온도 조절계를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눈앞의 상황이 어떻다 할지라도 거기에 심하게 영향을 받거나 요동하지 않을 수 있는 이유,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잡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환경과 상황에 의해서 요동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부름받은 삶의 자리에서 내가 어디에 있던지, 나 혼자 있던지 아니면 누구와 함께 있던지 내가 그 자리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이 드러나는 삶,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삶을 내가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전에 어떤 목사님의 강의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때 들었던 이야기가 아직도 기억이 납니다. 이런 이야기였습니다. 가정에서 변하지 않으면 교회에서의 열매도 가짜일 수 있습니다.
가정에서 변하지 않으면 교회에서의 열매도 가짜일 수 있습니다. 저는 참 이 말이 오랫동안 제 마음속에 남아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가정 안에서부터 말이 아닌 행동을 통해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의 마음과 삶의 모습, 그리고 사람을 사랑하는 우리의 마음과 삶의 모습, 하나님께서 그러한 모습을 우리에게 기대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개인의 삶의 모습을 통해서 열매가 나타나게 됩니다. 또한 이 개인들이 모여있는 공동체를 통해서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열매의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혼자서는 큰 일을 할 수 없죠. 큰 일을 할 수 없지만 우리가 함께 모이면 큰 일들도 감당할 수 있습니다. 자꾸 함께 우리가 일을 하려고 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한국 속담에 이런 말이 있죠. 백지장도 이런 가벼운 종이도 함께 들면 더 낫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우리가 함께 모일 때 많은 일들을 할 수 있고 더 큰 일들을 감당할 수가 있습니다. 벌써 잊혀져 가고 있지만 바로 얼마 전에 일어났었던 사건을 우리는 여전히 기억합니다. 미얀마에서 지진으로 인해서 삶의 터전이 완전히 무너져 있는 사람들, 그리고 한국의 산불로 인해서 여전히 지금 이 순간에도 갈 곳이 없어서 정말 힘들어하고 있는 그런 분들, 그런 분들을 향해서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우리 공동체 안에서 마음을 모아서 그분들에게 전달해 드린 것처럼 우리의 마음과 행실이 하나로 모아질 때 그것이 하나님께 기쁨이 되고 그리고 이웃을 살리는 도구가 된다고 그렇게 성경 곳곳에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10장 24절의 말씀도 이렇게 말씀하죠. 서로 돌아보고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주님께서는 우리의 삶 가운데 풍성히 열매를 맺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오늘 이 시간 기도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기도하기 원하는 것은 이것입니다. 하나님, 지금까지 저를 하나님의 은혜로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남아있는 내 삶 가운데, 내 삶의 시간 가운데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기대하시는 그 풍성한 열매들이 많이 맺어질 수 있는 그러한 삶, 그러한 우리 공동체가 되게 해달라고, 그렇게 오늘 저녁에 우리 개인 내 삶과 내가 속한 공동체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는 그러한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같이 찬양 부르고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마무리한 후에 각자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